칠. 불의 심판. 누리에 엄청난 장대비 쏟아지니 하늘 아래 홀로 남은 구원의 방주, 물 위에 백오십 일 두둥실 떠있네. 마침내 큰 홍수가 온 땅을 뒤덮다. 칠 장 일 절에서 이십사 절. 큰 홍수가 내리기 칠 일 전 하나님의 말씀이 노아에게 임하셨다. 노아야, 이제 때가 되었다. 이레 후에는 큰 비가 내리기 시작할 것이다. 내가 밤낮으로 사십 일 동안 큰 비를 땅 위에 쏟아붓겠노라. 이미 말한 대로 땅 위에서 살아 숨쉬는 모든 것을 모조리 쓸어버릴 것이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노아에게 당장 할 일을 일러주셨다. 너는 지금 곧 네 식구들을 전부 데리고 배 안으로 들어가라. 또한 모든 정결한 짐승은 암수 일곱 쌍씩, 모든 부정한 짐승은 암수 한 쌍씩, 모든 날짐승은 암수 일곱 쌍씩 배에 태워라. 그래서 홍수가 지난 뒤 그것들의 씨가 땅 위에서 마르는 일이 없도록 하여라. 노아는 하나도 빠짐없이 그대로 행했다. 정결한 동물은 암수 일곱 쌍씩, 부정한 동물은 암수 두 쌍씩 드렸다. 당시에는 짐승의 정결함과 부정함에 대한 하나님의 규례가 주어지지 않은 시점이므로 아마도 이때 동물의 정결함과 부정함의 기준은 그 동물이 제사 제물로 사용될 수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 구분했던 것으로 보인다. 노아와 그의 가족들, 선택받은 동물들이 질서정연하게 떼를 지어 방주 안으로 들어갔다. 참으로 거대한 행렬이었다. 노아는 방주로 들어가는 동물들을 살펴보고 또 살펴보았다. 하나라도 빠지면 안 되었기 때문이다. 마침내 방주의 문이 닫혔다. 노아는 뒤쪽에서 문이 닫히는 소리를 들었다. 하나님이 손수 문을 닫아주신 것이다. 방주의 문은 안에서 열리지 않고 밖에서만 열리도록 되어 있었다. 방주의 문을 열고 닫는 것은 노아와 그 식구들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의 손에 달렸다. 하나님이 열어주지 않으면 나갈 수도 없고 하나님께서 닫아버리면 어느 누구도 들어올 수가 없다. 하나님께서 완벽하게 방주와 방주 안의 사람들을 지키시는 것이다. 그로부터 칠 일 후 노아가 육백 세 되던 해에 이월 십칠일 마침내 하나님의 말씀대로 비가 내리기 시작했다. 인류 역사가 시작된 이래 일찍이 없었고 이후에도 없을 전무후무한 대홍수였다. 하늘에서는 수문이 활짝 열린 듯했고 땅 밑에서는 깊은 샘들이 터져나온 것 같았다.
그렇게 사십 일 동안 밤낮을 가리지 않고 무시무시한 빗줄기가 끊임없이 땅 위로 쏟아졌다. 물은 시시각각 급속도로 불어났고 거칠게 소용돌이쳤다. 사람들은 피할 곳을 찾아 달아나다 물속에 빠져 허우적거렸다. 노아 일행이 탄 방주 바깥은 그야말로 아비규환이었다. 사람들과 동물들의 울부짖음이 천지에 진동했다. 급격히 불어나는 홍수를 피해 모두가 좀 더 높은 곳으로, 좀 더 높은 곳으로 필사적으로 도망쳤다.
문 좀 열어! 제발 문 좀 열어봐!
사람들은 죽을 힘을 다해 달려와 방주문을 다급하게 쾅쾅 두드리며 울부짖었다. 그러나 더 이상 기회는 주어지지 않았다. 하나님이 굳게 닫아버린 방주문은 결코 열리지 않았다. 그러는 사이에 거친 물이 확 밀려와 그들을 어디론가 쓸고 가버렸다. 어느새 노아 일행이 탄 방주는 물 위로 둥실 떠올랐다. 물이 더 크게 불어나자 방주는 물 위로 이리저리 떠다녔다. 물은 엄청난 속도로 무섭게 계속 불어났다. 오래지 않아 지구상의 모든 것들이 물 아래 잠겼다. 가장 높은 산의 최고 봉우리조차도 물로 뒤덮였다. 땅 위에서 살아 숨쉬는 모든 것들이 죽어나갔다. 사람을 비롯하여 가축, 들짐승, 기어다니는 것들, 공중의 새들 모두가 가릴 것 없이 전부 죽고 말았다. 지옥이 따로 없었다. 물에서 살아갈 수 있는 동물 외에는 오직 방주 안에 있는 사람들과 동물들만 살아남았다. 홍수가 시작된 지 사십 일이 지나자 무섭게 쏟아지던 비는 그쳤다. 그러나 사십 일 동안 밤낮으로 쏟아진 비가 그친 후에도 물은 계속 불어나 온 땅을 출렁출렁 뒤덮었다. 무서운 심판의 물이 죄로 찌든 세상을 말끔히 씻어내고 있었다. 하나님께서 대청소를 하신 것이다. 하나님의 물청소는 호흡하는 모든 것들을 쓸어갔을 뿐만 아니라 죄까지도 깨끗하게 씻어버렸다. 이제 인류는 타락 이전의 에덴 동산의 시절로 돌아갈 수 있을까?